栄、名古屋方面、高畑行きです。
This train is bound for Taka.
왜 이렇게 좋아해?
타르타르 소스가 먹고 싶어.
그래? 따로따로 하나 먹지.
응. 이렇게 이렇게.
응.
好みです。夏目の方には種が入っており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ね。
맛있다.
맛있다.
응.
응.
보리밥이구나.
밥이 진짜 맛있다.
응. 그치?
응. 뭘 육수를 탔나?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이거.
스프 맛있어.
응.
음.
아, 근데 그냥 커피 먹을 때 참.
아, 다리야.
아이고,
으,
떨어졌어. 어? 나 나가치킨 하나 먹을 거야. 너 먹을 거야?
나 잠깐만.
양 끝이 똑같은 거지?
응.
맛있다. 응? 응. 광대가 싫어하는 거네.
너 먹어?
오. 오이 빼고 줘볼까?
응. 응.
응?
응.
응, 빼고 줄게. 맛있어.
음.
괜찮지?
음. 아, 오이 들어갔다.
아,
왜 이런 곳에 오이를 넣는 거지?
오이 있으니까 맛있는데? 내가 먹어버릴게.
음. 프레시한데 뭔가?
얼마야, 이게? 2,000원?
음.
음, 맛있어.
お客様ですか？じゃあまず1点目がショートサイズホットのコーヒーですね。
이건 아닌가 보네.
아니, 아니, 맛있는데 커피 맛이야.
<laughs>
아니, 맛있는 커피 맛이야. 먹어봐. 나 빨리 야키토리 먹으러 가고 싶어.
그렇게 싶어?
응.
그 네가 좋아하는 거 많아.
한번 입어봐.
응. 이런 거?
나는 이거.
이거?
응.
야, 30, 이건 좀 크다.
커?
허리는 좀 크고.
오, 한 치즈 작은 거 줄까?
잠깐만. 어?
1000円でございます。3000円お預かりいたします。
어이구, 어이구.
990円ですね。
술 건너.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네?
어, 이거 맛있다.
응.
하토.
아, 어. 이거 하나.
그 왼쪽에 있는 것도 맛있어 보여.
치즈 스프네.
응.
잠깐만.
어, 나 그거 먹을래.
어, 벌써 시켰네?
치킨 남바 맛있어.
어, 치킨 남바 맛있다.
이거였죠, 선배, 이거.
어. 우리 일단 한번 시켜야 되는 거야, 이거.
한번 시킬까?
치킨 남바까지 하고, 남바까지만 하고.
남바, 남바, 남바까지. 응.
왕 나오거든. 이거 맛있다.
어.
불도 시키자.
어, 그런가?
일단 요렇게.
응, 시키는데. 사서 1, 2년이야.
이봐.
그럼 얘 부셔도 돼?
응, 그럼요.
네.
<laughs>
이게 전부 마예요, 그러면?
어, 이 하얀 거는.
어, 정말.
근데 얘가 약간 양념됐어.
어, 이거는 그러면 그냥 젓가락으로 먹는 거야?
숟가락으로 먹어도 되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가서 먹어도
떠가서.
아,
확 다 쓱 뿌려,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응. 아, 킹목이네.
내가.
어.
프리미엄.
맞아, 맞아.
아, 그래도 나는 절대 못할 것 같아.
신흥인데?
아, 그래요?
나의 야수의 심장으로도 절대 못하는 거야.
아니, 얘는 돈.
하나 더 먹을래, 이거?
이거?
응. 맛있어?
응, 맛있어.
남바. 남바 맛있지.
다섬이라고 무조건
어. 그때 이거 말고 또 뭐 몇 개 있었다, 이거.
여기?
얘,
어디 적혀 있는데.
파마포테, 아.
하마포테.
그거.
하마포테 철판이.
감자 사라다.
아, 너무 웃겨.
대박. 크다, 생각보다.
응.
이거 하나씩 들고 가자.
얘는 하나씩 들고 가도 되겠다.
근실하네.
나는 여기 토리키조크가 좋은 게 뭐냐면
마저 먹어볼래.
응.
술이 싸.
아, 술이 싸요, 여기.
어, 술이 싸다 이거 맞지?
토리키조크가 메뉴가 하나당 가격이 다 똑같아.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아.
자출사라는 자전거 내가 좋아해서 옛날에 한국에서.
음. 음, 맛있어. 다 맛있어. 괜찮다.
괜찮지?
음.
이게 가성비 괜찮아.
음.
내가 볼 때는 여기 가성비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나는 토리키조가 어떤데 이러니까 괜찮구나.
아니, 모르니까.
나도 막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점포도 그 점포여서
빨리 먹어봐요.
뭐라 해야 되지? 부드러워.
음.
사실 이렇게 먹는 거 한국 특.
어, 맞아.
한국 특이지.
일본 사람 절대 이렇게 안 먹어.
절대 이렇게 안 먹어.
절대 절대 이렇게 안 먹지.
토토로가 제일 나을 것 같아. 토토로 사주려고.
역시 염통.
난코츠, 아, 염통?
작년에 갔던 데 가지 뭘. <laughs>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나
아, 이게 치즈 튀김인갑다, 야.
치즈 감자로 이렇게 감자를 치즈로 튀긴 거.
어. 어, 맞아. 너 좋아하잖아.
얘 나는 그럼 이거 4개 살까?
네.
이거 하나씩 먹을까?
네. 이거 맛있어.
어, 이거야?
네. 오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맛있대.
그, 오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먹어보자 하나씩.
어,
알아요? 그,
알지, 영화, 영화.
31, 31, 31에서.
아,
31에서. 나는 알았는데 바로. 천씨랑
언니, 그럼 이거, 여기 있는 게 다, 우와.
아 받은 거야. 이번에 받은.
아니, 다들 왜 이렇게 퀄리티가 좋아?
잘 샀네 이거 그냥. 이제 후회해. <laughs> 안 줄려다가 <laughs> 안 꺼내서 막 저라는데.
이씨 맛있어. 응?